옆 테이블에 있었다. <laughs> 옆 테이블에 있었다. 음, 음, 음. 아, 아, 아. 위로한 사람이 김창완님. <gasps> 아, 그래? 그 완벽한 동그라미 그 분. 대학교에서 그런 일 다분하다고요? 진짜? 좀 알아요? 들어보셨나요? 저런 이야기를. 하긴 현실이 더 심할 때가 많지. 주변에서 그런다고요? 그래? 음... 다신 못 가는 술집에서. 맞아. 나 진짜 무슨 그 옆 테이블 사람들끼리 뭐 야설 쓰나 싶었어요. 나는 뭐 쟤네 뭐 야동 찍나 싶어. <laughs> 아니 그럴 거면 방을 잡아라라고 하고 싶었는데. 뭔 짓을 한 거야. 그래도 그분들한테 감사한 게 이렇게 두고두고 방송에서 풀 수 있는 썰을 만들어준 거야. 전 나름 뭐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. 음, 거기 술집 제가 좋아했는데 다시는 안 가지만, 왜냐면은 애기들이야 학생들 같아요. 거기가 숙대 근처라 아, 대학생들 같은데 딱 봐도 어려 보이는데 남자 한 명에 여자 아니 아니 저기 여자 한 명에 남자 둘이 있었어. 근데 그 술집이 테이블 간의 거리가 엄청 좁았거든요. 어디 정도로 좁냐면 이렇게 테이블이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요 사이에 사람 하나 딱 지나갈 만큼? 그래서 내가 엉덩이 좀만 대면 여기 이렇게 걸터질 만큼. <laughs> 아, 근데 그 정도로 가까웠단 말이죠. 테이블 간의 거리가.
그래서 다 들릴 거 아니야. 옆에서 그렇게 크게 말 안 해도 다 들릴 거 아니에요. 그 정도 거리면. 그래서 가뜩이나 제가 시끄러운 거 싫어하는데 그날따라 와, 옆 테이블도 엄청 얘기 계속 시끄럽고 막 대학생들 얼마나 어, 활발하고 막 그래요. 술집인데. 그래서 막 아, 그냥 조용히 먹고 나가야겠다 이러고 있는데 듣기 싫어도 옆에 테이블 얘기가 들리잖아요? 그 얘기를 들으면 짧게 요약을 하면 여자, 남자, 남자 이렇게 있었어. 이 여자 남자친구 있고요. 이 여자 여자친구 있습니다. 근데 서로는 아니에요. 근데 둘이 했나봐요. <laughs> 그래서 얘가 자꾸 이 남자애한테 이 여자애가 남자친구랑 있는 거 괜찮냐, 뭐 어떤 질투 나냐 안 나냐 이렇게 형 막 이러면서 얘한테 물어봐. 근데 남자는 아, 뭐 괜찮은데 뭐 이래. 그렇게 하다가 여자도 막 까르르 웃으면서 막 하다가 이, 이 여기 건너편에 앉은 남자애가 제가 얘 만져도 괜찮아요? 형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이 남자가 아 괜찮지? 이래. 난 뭐, 내가 뭘 듣고 있는 거지? 나는 진짜 깜짝 놀래. 어? 난 뭔, 얘네가 뭔 얘기를 하는 건지 난 내가 듣고 있는데도 뭔 소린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내 상식선에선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 이해하기도 싫은 그런 내용 같아서 뭐지? 이렇게 계속 있는데 갑자기 여자애가 아 진짜? 그러더니 여자애가 자리를 옮겨요. 얘 옆으로 이렇게 일어나서 옮겨. 그러더니 둘이 이렇게 안아. 그래서 이 남자애가 계속 이, 이 건너편 남자한테 괜찮아요 형? 괜찮아요? 뭐 이러는 거야. 어쩌라고. <laughs> 나 진짜 지금 얘기하면서 열받네. 계속 그러는 거야.
그래서 아, 뭐 괜찮아 이러면서 약간 표정 썩은 그런 표정인 거야. 지금 지 여자 아니 <laughs> 아니야 도야 진정해. 얘네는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야. 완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 계속 그래. 그래서 제가 얘 어디 만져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계속 이래. 그러다가 못 가지 않... 응?
몽이 밥 준다.
네. 음, 이런 얘기 아빠는 좀 그렇지. <laughs> 그러다가 둘이 뽀뽀까지, 말이 뽀뽀지. 아니 나 진짜 무슨 나 뭐 야동 보는 뭐 뭐 내가 뭘
괜찮으니까 앞에 모델 잡아서 처리해. 친구들 다 밥 먹고 있어.
<laughs> 아 진짜 아니 진짜 이렇게 껴안고 막 난리가 난 거야. 난 무슨 진짜 내가 내가 뭐, 뭐 아니 이 이 이 뭐, 나 진짜 내가 <laughs> 눈 닫고 귀 닫고 그냥 나 맛있는 내 음식만 먹고 갈라 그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쟤네가 저지를 아 <laughs>
욕하면서도 드라마 끝까지 잘 챙겨보시는 어머님들이 썰 푸는 거 같아요. 이응니은.
저 난리 치니까 진짜 못 견디겠는 거예요. 마음속 마음 같아선 진짜 아니 방을 잡던가 하세요 이러고 싶었거든 진짜로. 나는 쟤네들 사생활에 관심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은데 아 바로 옆 테이블에 사람 뻔히 있는데 왜 저러는가 싶은 거야. 그래서 진짜 똥 더러워서 피한다는 느낌으로 제가 일어나서 음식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. 손대지도 않은 거 그거 그냥 포장해달라 그러고 나왔거든. 근데 그 직원분이 이렇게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직원분이 오시더니 혹시 옆 테이블 분들 때문에 그러시냐고 자리 옮겨드릴까요? 그러신 거야. 아 됐다고 그냥 포장해주세요. 그러니까. 네, 근데 직원이 나한테 혹시 옆 테이블 때문에 그러냐고 물어보는 거면 우리 오기 전부터 그랬다는 거 아니야? 직원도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직원한테 아, 저 사람들 좀 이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이러고 포장받고 나왔어.
어쩜 그럴까? 인, 인생을 왜 그렇게 살까? 남자셨냐고요? 여자분이었어. 왜 그렇게 살까? 정말 전 알 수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진짜 인류애가 뚝 떨어졌어. 사람에 대한 신뢰와 <laughs> 저는 여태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그냥 나같이 살겠지 싶었는데 이제 <laughs> 사람에 대한 <laughs> 신뢰와 믿음이 사라졌어요. 지나가는 사람 다 못 믿어. 믿을 수 없어. 그냥 다 나처럼 평범하게 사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 하, 홍도 신경.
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? 어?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 아니 이 여자 미친년 아니야? 아니 미친년 놈들 아니야 이거?
아, 너무 웃기. 아, 진짜 그랬어요. 왜 그럴까? 요새 알 수 없어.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아, 정말. 그때 충격이 저, <laughs> 저 관짝 들어갈 때까지 내가 술집에서 <laughs> 이럴 것 같은데. 힘들어요. 관짝 들어갈 때까지 그럴 것 같은데. 킬링 보이스로 정화 천원 감사합니다. 어, 박정현님.
안녕하세요. 가수 박정현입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 제가 드디어 킬링 보이스 하게 되었는데요.
레이샤 레전드 치킨?
어, 저희 노래들 중에서 음, 좀
아, 아, 뒤에는 알아서 봐라. 아, 소개만 해주겠다. <laughs> 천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알아서 힐링해. 츄!
힐링을 강요해. <laughs> 아, 그 이모티콘 굉장히 열받네. 소리를 지나쳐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그렇게 얄밉게 쓰라고 한 게 아닐 텐데. <laughs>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수. 님들 저 갈게요. <laughs> 너무 갑자기인가? 졸리세요? 니. 갑자기요? 응, 원래 이별은 갑자기 찾아오는 법이지. 아트님이요? 어, 그러네? 손 안 드셨네? 근데 아마 바로 안 자겠죠? 유튜브로 또. 저 요새 공포영화 스토리 리뷰 이런 거 보거든요. 약간 마이너한 그런 영화들. 피곤하다. 우리 혹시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는 직장 도막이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 내가 다음에는 정말 시간 잘 맞춰서 올게. <laughs> 내가 미안하다. 다음엔 정말 잘 찾아올게. 직장 도마기들을 위해서 다음 방송 때도 도장대행 해야겠다. 단, 도장대행, 오늘 도장 받은 사람 빼고 못 받은 사람들 하나씩 더 줘야지. 우리 말은 안 보고 있어. 음, 보고 있어. 공포게임 한다는 건 일부러 안 읽었어. <laughs> 음, 그거는 일부러 안 읽었어.
내일 구월 첫날이라 열두 시간 방송하려고 일찍 자는 <laughs> 거죠. 네? 영화 뭐 보실 거예요? 음, 영화를 보진 않고, 그, 이제, 공포게임 리뷰해주시는, 아니, 아니, 저기, 공포 영화 리뷰해주시는 분들 있거든요. 그런 거 봐요, 유튜브. 어! 그리고, 뭐야, 저기, 저기 뭐야, 그거, 저기, 그, 그거 뭐죠? 아, 위대한 쇼맨도 봤거든요. 근데 보다가 잠들어서 <laughs> 이렇게 막 서커스를 해 하는 것까지 봤어. 서커스 하고 약간 그 누구 어디 뭐 누군가 섭외하는 장면도 보고 그 사람이 젠데이아랑 눈 맞은 것까지 보고 이렇게 살짝 눈을 감았다 떴는데 갑자기 불이 나고. <laughs>
그날 같이 봤으면 코 고는 거까지 들었겠네요.
아, 근데 그때 좀 피곤했나 봐요.
키키키키키키키윽.
피곤해서 누워서 이렇게 보는데 잤나 봐. <laughs> 눈 감았다 이렇게 떴는데 갑자기 영화가 끝나 있어. 혈액이님도 적어드릴게요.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저녁, 초저녁 때 봐요. 다음에 이 시간에 켜서 음, 또막, 또막이 놓치지 않겠어. 다음엔 꼭 놓치지 않겠어. 오늘 저녁 지금인데 저는 자러 가고요. 스물네 시간은 <laughs> 깨꼬딱. 감사합니다. 오! 아직 하늘이 밝을 때 방송을 하니까 이상하네, 기분이. 밤에도 켜시겠지? 어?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요. 안녕. 왕 맛있는 거 먹으면 투게더에도 올려주세요. 와, 리키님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. 아, 예수님 방종인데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 구월에 봐요. 구월에 만나 우리. 안녕. <laughs> 물음표 하나 적어 이렇게 미안하지? <laughs> 아, 오케이. 에이스님도 찍어드릴게요. 우리 레키님도 도장 찍어드릴까요? 도님 에이에스엠알 편집 중인데, 아, 편집도 해요? 에이에스엠알 그거, 그거? 그, 총 소리? 칭찬 도장? 칭찬. 음, 우리는 룰렛을 돌릴 수 있다고. 저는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 구월에 봅시다. 안녕. 맛있는 거 먹어요. 왜 이렇게 아쉽지? 근데 더 하면 저 졸도할 것 같으니까 얼른 <laughs> 가볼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